십 달러 이하 숏스퀴즈 종목들입니다. 최근 미국 주식시장에서 헤지펀드에 맞서 개미 투자자들의 선택을 받은 종목들이 눈부신 폭등세를 기록하며 숏스퀴즈를 초래할 만한 종목 가려내기에도 열풍이 일고 있습니다. 앞서 개인 투자자들의 픽으로 주가 고공행진을 연출한 종목 중에는 급등세 직전 거래 가격이 십 달러에 못 미친 기업들이 많았는데요. 이와 관련해 시장 정보 사이트 벤징가는 공매도 잔량이 많은 종목 중에서 현 주가가 십 달러 아래인 종목 열 선을 가려냈습니다. 벤징가가 주목한 숏스퀴즈 후보는 클로비스 온콜로지, 센세오닉스 홀딩스, 브이비아이 백신, 네이키드 브랜드 그룹, 프레시젠, 옵코헬스, 라네트 컴퍼니, 다이너백스 테크놀로지, 유나이티드 마이크로 일렉트로닉스, 테라퓨틱스 엠디인데요. 항암제 인수와 개발 발매 전문 제약업체 클로비스 온콜로지는 현재 유통주식수 대비 공매도 잔량이 사십이 퍼센트 정도이며 다국적 혈당 측정기 업체 센세오닉스는 삼십사 퍼센트 정도입니다. 팁랭크스에 따르면 두 종목 모두 월가 투자 의견 컨센서스는 보유입니다. 미국 바이오텍 기업 브이비아이 백신은 현재 유통주식수 대비 공매도 잔량이 이십 퍼센트 정도이며 컨센서스는 강력 매수입니다. 제약업체 테라퓨틱스 엠디는 공매도 잔량이 이십오 퍼센트, 컨센서스는 완만한 매수입니다. 다만 투자은행 제프리스는 테라퓨틱스 엠디에 대한 매도를 권고했죠. 이 밖에 의류와 수영복 업체 네이키드 브랜드 그룹은 현재 유통주식수 대비 공매도 잔량이 삼십삼 퍼센트 정도며 주가는 지난 주말 종가 기준 일 점 육오 달러인데요. 바이오테크 업체 프레시젠은 현재 유통주식수 대비 공매도 잔량이 삼십오 퍼센트 정도며 주가는 지난 주말 종가 기준 팔 점 오공 달러입니다. 미국 헬스케어 업체 옵코헬스는 유통주식수 공매도 잔량이 이십육 퍼센트, 주가는 오 점 사일 달러를 기록 중이며 제네릭 의약품 업체 라네트는 공매도 잔량이 이십오 퍼센트, 주가는 칠 점 칠오 달러인데요. 또 다른 바이오테크 업체 다이너백스는 공매도 잔량이 이십사 퍼센트, 주가는 육 점 삼일 달러입니다. 반도체 업체 유나이티드 마이크로 일렉트로닉스는 공매도 잔량이 이십일 퍼센트, 가장 최근 씨엘에스에이가 매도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십 달러 이하 숏스퀴즈 종목들이었습니다.
본 기사는 정보를 제공하기 위한 것이며 투자를 권유하거나 주식 거래를 유도하지 않습니다.